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겨냥한 납치, 감금 범죄가 잇따르면서 2023년 발생한 BJ 아영씨 의문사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2년이 지났지만 명확한 사인은 규명되지 않았습니다. 아영씨는 2023년 6월 6일 프놈펜 인근 칸달주 한 공사장 인근 웅덩이에서 붉은 천에 싸인 채 발견됐습니다. 현지 경찰은 천에 남은 지문 등을 단서로 병원을 운영하던 중국계 부부를 사체 유기 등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피의자들은 치료 중 갑작스런 발작으로 사망해 당황해 시신을 유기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일각의 성폭행, 고문 의혹 제기에 대해 현지 경찰은 시신에서 외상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고 마약 검사도 음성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속옷 착용 상태 등 정황 때문에 성범죄 가능성은 한때 거론됐습니다. 이후 캄보디아 검찰은 중국계 부부를 살해 혐의로 기소했으나 법원이 인정할 최종적 사인과 범죄 사실은 여전히 불확정 상태입니다. 한편 우리 정부는 한국인 대상 취업 사기, 감금 피해가 급증함에 따라 16일 0시부터 캄포주 보코산 지역 바베시, 포이페시에 여행경보 4단계 여행 금지를 발령하고 그 외 지역도 경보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외교부는 여행금지 지역 방문, 체류 시 여권법 등 관련 규정에 따른 처벌 가능성을 경고하고 현지 체류 국민에게 신변 안전과 이동 자제를 당부했습니다.